어, 사람은요, 어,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보는 것에, 사람들은 듣는 것에 영향을 받죠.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가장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다 그런 것은 아니겠습니다만은 우리 자녀들이 친구들 가운데 컴퓨터 게임을 너무 좋아하는 친구들을 가까이 하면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컴퓨터 게임에 빠지게 되죠. 친구들이 춤과 노래에 빠져있는 친구들 가까이 하게 되어지면 어느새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춤, 노래 이런 데 빠지게 되고, 혹은 뭐 운동이나 공부나 다양한 어떤 컴퓨터 활동 이런 부분에 깊이 빠져있는 친구들 가까이 하게 되면 또 그렇게 되어지겠죠. 여러분이 이렇게 누군가가 그야말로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 접촉의 원리, 접근의 원리라는 의미로 함께하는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옆에 사람이 하품하면 자신도 모르게 하품을 따라하게 되죠. 예배 시간 누군가가 졸면 옆에 있는 사람 가운데 졸음이 전염되어집니다. 놀라운 원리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알게 모르게 큰 영향력을 받게 되어지는 거예요. 과거 한국교회가 엄청난 전도 부흥이 일어났을 당시에 전도 부흥이 막 각 교회마다 크게 일어났을 때 전도왕들이 곳곳에 있었죠. 인천 주안장로교 안광자 권사님이 대표적인 분 중에 하나인데, 이분은 일 년이면 만 명을 만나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나가서 하루에 삼십 명, 사십 명씩 복음을 전한 거죠. 근데 놀라운 것은요, 그분이 많은 사람을 전도했는데 그 전도한 사람들 가운데 또 다른 전도자들이 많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어떤 초신자도 한 해에 막 수천 명씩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물었다. 아니, 당신은 믿음도 약한 초신자인데 어떻게 이런 일을 감당합니까? 그 초신자 대답은, 저는 그냥 본대로 했을 뿐입니다. 저는 그냥 권사님이 아침이면 아홉 시면 가방 들고 지역마다 동네마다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걸 본대로, 아, 예수 믿으면 다 저렇게 하는가 보다 싶어서 따라 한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삶이 때로는 인생마저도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사자성어 금묵자흑이라고 하는 사자성어는 말이죠. 예? 우리가 붓글씨 쓸 때 이 묵, 묵을 갈잖아요. 먹을 갈잖아요. 이 먹을 가까이 하면 당연히 손에 묻을 수밖에 없는 거죠. 검정이 묻어질 수밖에 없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가까이 하니까, 검정을 가까이 하니까 검은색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나쁜 습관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자꾸 어울리면 나도 모르게 나쁜 습관이 배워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주변에 좋은 성품과 좋은 습관의 사람들이 함께하게 되어지면 나도 계속해서 바뀌어져 가고 달라져 가고 성숙해져 가게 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사시대의 삼손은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될 대상을 가까이 했다가 인생 종친 사람이에요. 그는 나실인으로서 삼손은 그야말로 여성을 가까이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방 여인 들릴라 기생을 좋아했다가 말이죠. 나중에 붙잡히고 머리카락 뽑혀서 힘을 다 잃어버리고 죽음을 당하고, 그런 엄청난 괴력 천하장사였는데 말이죠. 사자가 달려들어도 말이죠. 그냥 염소 새끼 한 마리 다루듯이 그렇게 에? 찢어 죽일 정도 어마어마한 힘이 있고, 나귀 턱뼈 하나 가지고 말이죠. 블레셋 사람들 말이죠. 천 명을 쓸어버릴 정도로 어마어마한 괴력의 사람이었지만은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될 사람을 만났다가 그만 힘을 다 잃어버리고 두 눈을 뽑히고, 그래서 연자맷돌 메고 그렇게 에? 그렇게 물레방아 돌다가 마지막에 처참하게 죽음을 당하게 되어졌죠. 압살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억납니까? 다윗을 반역을 일으켜서 내쫓았던 인물인데 그에게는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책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잘못된 아히도벨 책사를 가까이 두었다가 그야말로 불효자 중에 불효자가 되고 말았죠. 정권을 잡은 다음에 아히도벨에게 자문을 구하니까 아히도벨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압살롬에게 말이죠. 철권을 휘두르기 위해서는, 당신이 강력한 그런 철권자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아버지 때 가지고 있었던 모든 후궁들을 말이지 한 번에 다 그렇게 백주 대낮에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범해버리면 당신이 정말 강한 그 폭력성이 강한 그런 군주로 보여지게 될 것이다. 그 말을 잘못 들었다가 말 그대로 행했다가 철천지 그야말로 부모의 불효하고 그야말로 씻을 수 없는 죄를 범하게 되어지게 된 것이죠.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말이죠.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되는데 말이죠. 그런가 하면 누군가를 가까이 했을 때 좋은 친구들이 있어요. 다니엘 같은 경우는 말이죠. 좋은 친구들 때문에 다니엘은 십 대 때 포로로 끌려갔어요. 여러분, 나라를 잃어버리고 나라가 망하고 말이죠. 끌려가는 포로가 되어지고 그런 절망, 야 나라가 잃어버렸구나, 다 이방 땅으로 끌려갔구나, 좌절 절망에 휩싸이면 나쁜 길로 잘못된 길로 빠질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고 다니엘이 견고할 수 있었던 이유, 뭐 믿음이며 다양한 이유들이 있었겠죠. 그 중에 하나는 뭐예요? 좋은 친구들이 옆에 있었던 거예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은 믿음의 친구가 포진해 있었던 거예요. 그 친구들이 말이죠, 풀무불 가운데서도 말이죠, 풀무불에 집어던져지는 그 죽음의 그 순교의 앞에서도 말이죠, 우리는 우상 앞에 절하지 않겠노라, 아주 굳건한 믿음을 가졌던 그런 친구들이었거든요. 그 친구들이 있으니까 다니엘이 견고할 수 있었고, 사자굴도 두려워하지 않고 견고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마침내는 믿음을 지킬 수 있었고, 마침내는 다니엘이 그 바벨론 제국의 총리의 자리까지도 올라서 선한 영향력을 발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는 너무 중요합니다. 어떤 이유를 가까이 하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좋은 사람을 가까이 하고 좋은 사람을 만나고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순간 거기에서는 말이죠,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거나 우리 인생에 말이죠, 끊임없이 돌고 도는 미궁에 빠지는 방황 속에 헤맬 수밖에 없는 인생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 오늘 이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나에게 복이라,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 가까이 해서 축복받은 인물 하나를 뽑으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께서 불러내셨을 때 알지 못하는 가나안 땅으로 갔을 때 제일 먼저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지켜주옵소서. 어찌해서 베델 동편으로 옮겨가게 되는데 그곳에서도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거주지를 옮겼는데 하나님의 도와주옵소서. 헤브론 지역으로 갔을 때도 가자마자 도착해서 제일 먼저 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아브라함이 모난 점이 많았어요. 아브라함이 부족한 점이 많았어요. 아브라함이 실수가 많았어요. 아브라함이 정말 인격적으로나 신앙적으로 약한 점이 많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위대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신 그 이유는 그는 어떤 형편에서라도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 하나님 예배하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들어 써주신 줄로 믿습니다. 신약에서 주님께 가까이에서 복받은 인생 가운데는 말이죠, 삭개오 들 수 있어요. 삭개오는 말이죠, 사람들 앞에 왕따 당하고 여리고성 앞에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예수님 만나고 싶었는데 볼 수가 없어서 뽕나무 위로까지 올라갔잖아. 얼마나 절박했으면, 얼마나 갈급했으면 뽕나무 위까지 올라가서 말이죠, 예수님 좀 지켜보겠다고 말이죠. 그 중심을 아신 주님께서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함께 있겠단 말이죠. 자기 집에 예수님을 초청하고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을 경험한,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는 놀라운 축복의 선언을 덧입게 되어지게 된 것이죠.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은 어땠습니까? 여러분이 여인의 몸으로 혈루증까지 가지고 있으니 말이에요, 처녀를 앓고 있는 그야말로 남성들 가까이 갈 수도 없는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님께 나아가리라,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졌는데 거기서 혈루의 근원이 다 사라져버리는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자가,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자가 은혜 받고 축복받고 변화되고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과거 일해전자의 정문식 사장이라고 하는 분은요, 그는 대학 문턱에도 가보지 못한 고등학교 졸업생인데 공고 전자과를 졸업하고서 그리고 나중에 다섯 평짜리 창고에서 그렇게 창업을 해가지고 마침내는 수천억의 매출을 올리는 씨이오가 되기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인물입니다. 그가 다섯 평의 창고의 기적이라고 하는 제목의 책 안에서 간증을 보면은 그는 어렸을 때 너무나 가난했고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 홀 가운데 말이죠, 그 함께 형제들과 함께 자라면서, 근데 어머니 늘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어머니는 밤마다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와 함께 그렇게 형제들과 함께 손을 잡고 그렇게 주일이면 예배 간 것, 그 예배에 간 것이, 하나님을 만나러 간 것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 살아오면서 가장 최대, 그 어떤 결정보다 가장 위대하고 축복된 경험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날로부터 끊임없이 쉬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가장 우선으로 원칙으로 삼았기 때문에 졸업하고 공장에 생활하다가 공장 생활에 말이죠, 어? 어, 이 주일을 지키기가 어려워서 과감하게 접고 다섯 평짜리 얻어서 오십만 원 예? 모아가지고 말이죠, 그걸로 시작해서 사업을 시작하고, 사업이 커져가면서도 절대 주일 예배하는 일, 절대 하나님의 봉사하는 일, 주일학교 교사를 평생 감당하면서 때로 외국 출장 잦게 나가도 말이죠, 일정을 조정해서라도 그렇게 아이들 예배하는 일에 꼭 피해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던, 평생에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예배를 가까이하고 사역을 우선순위했던 그의 삶에 하나님께서 모든 가난에서 모든 아픔에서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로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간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요, 누구를 가까이 하려고 합니까? 힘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 그래서 말이죠, 그걸 빼기랍시고 말이죠, 그냥 어떻게든지 줄을 대려고 하고, 윗선에 어떻게든 줄을 대려고 하고 말이죠, 어떻게든지 그 사람 가까이 가려고 해서 말이죠, 대통령이면 말이죠, 뭐 그래서 대통령의 고향 친구까지라도, 학교 동창 친구까지라도 줄을 대서 뭔가 말이죠, 한 자리 한 역할 좀 해보겠다고. 여러분, 사람들은 그렇게 끊임없이 권력과 재물 앞에 그렇게 줄을 대려고 하는데, 왜 전능하신 하나님, 만사에 능하신 하나님, 있는 것을 없게 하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말이죠, 가난한 것을 부하게 하시고 부한 것도 가난하게 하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는 줄을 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는 나아가 의지하지 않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의지하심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라고 했는데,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방법, 그것은 예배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하나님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말씀해요. 우리가 다 예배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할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찾아서 하나님이 찾아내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이곳에 임재하셔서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배는 그냥 한 시간 때우기가 되어서는 안 돼요. 누구의 요구 때문에, 누구의 눈치 때문에 나오는 어쩔 수 없는 그 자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그냥 무서워서 두려워서 그냥 오늘 주일 한번 예배 안 드리면 찜찜해서 나오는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내게 생명 주신 하나님, 나의 삶에 주신 되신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해서 그 감격된 마음으로, 고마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당연히 내가 믿는 자로서 말이죠, 온전히 나와서 예배드리는, 그래서 예배를 사모하는 예배가 되어지고, 그래서 예배가 준비되어진 예배가 되고, 그래서 예배 시간에 하나님 내가 예배를 드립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믿음으로 내가 이 시간 예배합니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예배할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열납하시고 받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예배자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만나주시고, 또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죠. 여러분, 기도는 뭐예요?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면서 기도는 또한 아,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대화를 백 미터, 일 킬로미터 떨어진 사람하고 멀리서 그렇게 주거니 받거니 얘기할 수 있으면 대화한다라고 하는 것은 가까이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다는 거예요. 가까이 와서 귀 기울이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은 임재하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 가까이 나가는, 우리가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죄 때문에 자꾸만 우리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게 되어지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가 사라지게 되어지고, 죄가 우리 가운데 해결되지 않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자꾸만 상쇄되어지고 말이죠, 희석되어지고 말이죠, 그렇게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회개가 필요한 것이에요. 다윗이 죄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에 엎드려서 통회하면서 자복하면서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고, 시편 삼십사 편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어떤 자에게 가까이 하신다고? 마음이 상한 자. 왜 마음이 상했어요? 죄 때문에 탄식의 마음이 있고 좌절의 마음이 있고, 죄 때문에 말이죠 안타까운 마음이 있고, 죄 때문에 말이죠 하나님 앞에 가슴 아픈 그런 죄책의 마음을 가지고서 하나님 이 죄 때문에 어찌할까요 어찌할까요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있는 자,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달라 기도하는 자, 하나님은 가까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밀착되어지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붙잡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건 어려운 일 아닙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건 말이죠, 누군가가 신들을 향하여서 그렇게 삼천 번이나 엎드려서 절을 하고 무릎이 까지도록 그렇게 허리가 그야말로 부러지도록 그렇게 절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서 말이죠, 목욕재계하고 말이죠, 그렇게 말이죠, 수염 밀고 말이죠, 그렇게 막 정갈하게 말이죠, 정한수 떠놓고 말이죠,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요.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든지 어떤 형편에서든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회개자가 되면은 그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들려지는, 하나님 내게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 내게 가장 가까이서 임재해 주시는 하나님의 경험을 여러분 모두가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요, 그래서 우리가 가까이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찾아와 주시죠. 야고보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야고보 사 장 팔 절 말씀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 우리가 가까이 나가려고 예배하려고 한 번 더, 기도 한마디도 하려고 한 번 더, 우리가 회개를 거부하지 아니하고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가까이 우리가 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인격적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과 결단이 있을 때 하나님 먼저 다가와 주시는 말이죠. 탕자가 그 굶주림 가운데 내가 아버지 집에 풍족하니 아버지께 돌아가야지 하고 결단했을 때에 아버지는 이미 동구 밖까지 나와서 기다리고 계셨던 것인 것이죠. 하나님 인격적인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가까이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그 인생을 높여주시고 하나님의 그 인생을 존중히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박사를 수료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보장된 걸 다 뒤로 하고 몽골의 선교사로 가서 한동안 몽골 선교사로 살겠던 이용규 선교사님의 그 사역의 내용 가운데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몽골의 한 자매가 전도되어서 열심히 믿음생활 신앙생활 잘했는데 어느 날 주일 아침에 이 자매가 이른 아침에 예배드리고 가기 전에 소들을 가서 풀을 뜯기 위해서 그렇게 소들을 몰고 나가다가 한 마리가 줄행랑을 쳐버렸어요. 그 한 마리 잡느라고 말이죠, 산으로 들로 말이죠, 막 뛰어다니는데 어느덧 시간이 예배 시간 다 된 것이죠. 그래서 고민스러워서 이 도망친 소를 잡아야 되나 예배를 드려야 되나 고민하다 그는 소를 포기하고 예배당으로 달려왔습니다. 온몸이 땀에 젖고 흙투성이가 되고 말이죠. 선교사님이 왜 그랬냐고 자초지종 이야기하고 나서 너무나 감동돼서 선생님, 선교사님이 그렇게 축복기도 해주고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 끝나고 나서 나가니까 마당에서 음매 하고 말이죠, 도망갔던 소가 마당에 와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을 우선순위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 가운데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여러분이 하나님이 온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신데 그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그 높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자를 하나님께서 온갖 능력과 은사들로 우리 가운데 충만히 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무엇이 먼저입니까? 하나님을 먼저로 여기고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여길 때에, 하나님을 더 가까이 나아갈 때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 우리 가운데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롭게 해주심을 여러분 모든 성도들이, 여러분 자녀들이 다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할 때 인생의 생사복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 인생에 잘되는 유일한 비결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임을 믿고, 어떤 방편으로든지 말이죠, 하나님께 멀어지게 하는 그 마귀의 그 꾀임에 속아 넘어가서 자꾸만 하나님께 멀어지는 그런 길들이 없고, 여러분의 부모와 형제와 배우자와 자녀들까지도 모두가 다 예배와 기도와 회개 가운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날마다 더 가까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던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